안녕하세요. 게임 이슈를 체크하는 남자 겜잇입니다. 첫 번째 이슈입니다. 넷마블의 모바일 게임 신작인 일곱개의 대죄의 사전 등록이 400만을 돌파했다고 합니다. 한국과 일본에서 각각 200만 명을 돌파했다고 하는데 우리나라에서는 3월 5일부터 사전 등록을 시작했으니까 약 43일 만에 달성한 수치로 출시를 앞두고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일곱개의 대죄는 스즈키 나카바의 만화를 바탕으로 한 일본의 인기 애니메이션입니다. 이를 바탕으로 만든 모바일 RPG 게임을 넷마블은 올해 2분기 중에 한국과 일본에 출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유저가 직접 주인공이 돼서 원작 세계를 탐험하는 어드벤처 방식의 게임이고 최고 수준의 그래픽을 바탕으로 마치 3D 애니메이션을 본 듯하다고 하니까 기대해볼만할 것 같습니다. 사전 등록 보상으로는 SR 등급 캐릭터인 멜리오다스와 다이아 등의 보상을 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 참고 바랍니다. 사전 등록 주소는 영상 설명에 남겨놓겠습니다. 두 번째 이슈는 오렘에서 모바일 캐릭터 배틀보드 게임인 다이스 오브 레전드의 정식 서비스를 18일부터 시작했다는 소식입니다. 다이스 오브 레전드는 간단하게 주사위를 이용해서 보드판 내에 자신의 하수인을 원하는 위치에 배치하고 보유하고 있는 스킬 카드를 사용해 상대와 대전을 펼치는 게임이라고 합니다. 오렘의 이종명 대표는 뻔한 RPG, 자동사냥에 지친 이용자들에게 보다 신선하고 재미를 줄 수 있는 게임을 만들고 싶다는 생각에서 출발한 게임이 다이스 오브 레전드였다 라고 말했다고 하니 한번 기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평들이 나쁘지 않고 꽤나 수작의 갓게임이라고들 하니 꼭 플레이해보시기 바랍니다.
내 불꽃이 모든 걸 정화하지.
마지막 이슈는 카카오게임즈가 그라인딩 기어 게임즈에서 개발한 hack and slash PC 온라인 게임인 패스 오브 엑자일의 한국 서비스 계약을 체결했다는 내용입니다. 패스 오브 엑자일은 2018년 게임 플랫폼 스팀에서 가장 많은 이용자들이 찾은 탑10 게임에 선정되었으며 지난해 출시된 최신 확장팩의 경우 불과 3주 만에 200만 이상의 이용자들이 플레이하는 등 인기를 끌고 있는 게임입니다.
I am Valon Kaiserius, Chief Archon of the Oriath Academy. I write in a fevered state, terrified by what I have become.
이미 상당수의 유저들이 인정했을 정도의 명작 게임으로 hack and slash 전투 기반의 타격감과 액션을 바탕으로 자신만의 독특한 캐릭터를 육성할 수 있는 게임입니다. 어찌 보면 국내 유저들 사이에서 단 하나의 단점으로 뽑혔던 언어의 문제가 이번에 해결되고 쾌적한 게임 플레이를 위한 네트워크 환경이 마련되는 등 정말 기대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I have gazed upon things not meant for the eyes of man.
카카오게임즈는 패스 오브 엑자일의 국내 서비스를 가능한 빠른 시일 내에 진행할 계획이며 출시 일정을 포함한 각종 세부 정보들 역시 조만간 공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Orbs of malignant man that must be stopped.
정식 서비스를 6월에 시작한다고 하니 아마 국내 게임판이 크게 흔들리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None of us are safe. An aura an indescribable evil, shrieking with immemorial lunacy.
추후 패스 오브 엑자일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따로 영상으로 편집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게임 이슈를 체크하는 남자 겜잇이었습니다.
My sanity, ravaged by its relentless jaws.
저 역시 게임을 좋아하는 직장인으로서 여러분들의 꿀같이 귀중한 시간을 낭비하지 않도록 게임 이슈를 미리 체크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 hear its cry, echoing through my twisted mind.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